안녕하세요, 윤스키친입니다. 오늘 주식시장은 너무 좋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단 루시드 주식은 마이너스 삼 점 팔 퍼센트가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장이랑 반대로 움직일 때는 멘탈이 흔들리지만 너무 익숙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인베스터플레이스 데이비드 모아델 기사를 가져와 봤습니다. 루시드 주식이 하락하는 이유. 많은 투자자들은 클린 에너지 운동을 믿습니다. 이것은 전기 자동차 제조업체인 루시드 그룹에 힘들게 번 자본을 투자해야 한다는 의미입니까? 루시드가 이천이십삼 년에 많은 차량을 판매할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닙니다. 결과적으로 루시드 주식은 리스크가 큰 주식입니다. 오를 확률이 적습니다. 다른 이브이 제조업체와 마찬가지로 루시드 그룹은 훨씬 더 크고 유명한 회사인 테슬라와 경쟁해야 합니다. 차별화를 위해 루시드는 차량이 고급스럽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그 전략은 경제가 호황일 때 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합리적인 투자자는 현실적이어야 하며 루시드 그룹이 어려운 시기에 성공할 수 있는지 고려해야 합니다. 루시드 주식은 어떻게 되나요? 루시드 주식은 이천이십이 년에 많은 가치를 잃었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 랠리는 빠르게 사라지고 있습니다. 루시드 그룹 주가가 삼월 남은 기간 동안 십 달러 미만으로 유지된다면 일반적으로 이천이십삼 년에는 좋은 징조가 아닐 것입니다. 지속적인 주가 하락의 원인은 무엇입니까? 회사가 여전히 수익성이 없다는 사실 외에 루시드 그룹의 주요 문제는 이브이 판매에 대한 뛰어난 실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밝혀진 바와 같이 루시드는 이천이십이 년에 사천삼백육십구 대의 이브이만 납품했으며 이는 루시드 그룹이 생산한 차량 칠천백팔십 대의 약 육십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루시드 그룹은 작년에 이만 대의 이브이를 생산할 것이라고 예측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칠천백팔십 대가 생산된 차량의 실제 결과는 매우 실망스럽습니다. 분석가들은 루시드가 이천이십삼 년에 이만 천 대의 차량을 목표로 할 것으로 예상했지만 올해 루시드는 만 대에서 만 사천 대의 차량 생산 지침을 제공했습니다. 따라서 루시드 그룹의 경영진이 블록버스터 차량 판매를 예상하지 않는다고 결론을 내리는 것이 타당합니다. 럭셔리에 집중할 때가 아니다. 회사의 분기별 수익 보도자료에서 루시드 그룹의 씨이오인 피터 롤린스는 루시드 에어가 모든 것을 갖추고 있다고 자랑스럽게 선언했습니다. 그는 업계를 선도하는 범위 뛰어난 드라이빙 및 성능이 그리고 우아한 디자인이 담겨 있다고 말했습니다. 롤린스는 루시드의 우아함을 자랑할 수 있지만 이것이 이천이십삼 년에 강력한 판매로 이어질까요? 아마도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은 인플레이션에 시달리는 소비자들이 경제성을 추구하리입니다. 럭셔리를 강조하기에 좋은 시기는 아니기 때문입니다. 전기차 보조금 칠천오백 달러를 지원 못 받기 때문에 소비자들에게 정부가 아닌 회사가 비용을 지불하게 됩니다. 불행하게도 루시드 주식은 지는 내기입니다. 루시드 그룹은 차량의 높은 가격대를 설정함으로써 전기차 보조금 칠천오백 달러를 포기해야 합니다. 동시에 일부 경쟁 이브이 제조업체는 이러한 세금 공제를 기꺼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경쟁업체가 자동차 구매자에게 저렴한 차량 옵션을 제공하는 동안 루시드 그룹은 고집스럽게 럭셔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으로 경기 침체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때 적절한 전략이 아닙니다. 따라서 루시드 그룹이 다음 분기에 강력한 판매 수치를 개시하는 것을 상상하기는 어렵습니다. 대체로 루시드 주식은 지는 내기이며 투자자들은 위험을 피해야 합니다. 오늘은 루시드 주식의 위험성을 알리는 기사를 가져왔습니다. 저희 채널은 기사 내용을 최대한 빠르게 알려드리고자 하는 목적으로 채널을 운영 중입니다. Bad news, good news 둘 다 잘 들으면서 판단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은 좋은 뉴스가 많이 나오면 좋겠네요. 아, 그리고 목요일날 인터배터리 가서 사진하고 영상을 잘 찍어서 오겠습니다. 큰 기대보다는 제가 보고 느낀 점을 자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